막 덤벼든 회사들은 구조조정 되는 게 맞습니다. 국가의 전체적인 산업을 위해서. 건설업이 지디피에서 십오 퍼센트 차지하죠. 제조업 이십오 퍼센트. 우리나라에서 제조 광고 아니에요. 십오 퍼센트 구조조정 한다고 해서 국가 그렇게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한 번은 거쳐야 돼. 벌써 열한 개 회사가 올해 들어서 법정관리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이백 개 기업 안에 있는 건설회사가 구조조정 들어가면 돼요. 공급에 대한 로드맵이 있으면 꾸준하게 그렇게 가면 됩니다. 그러면 기다려서 근로와 사업소득으로 준비하면서 국민들은 부동산 구매를 하게 돼요. 그리고 그들만 담합해서 호가 올리고 가격 올리고 공정거래위원회 조사 들어가야죠. 담합했는지 안 했는지. 그리고 한 건 두 건으로 해서 가격이 올라갔어요. 그걸 가지고 최고가를 경신했네 안 했네. 거래량이 있어요. 거래량이. 거래량이 전 대비 오르면서 가격이 올랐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해가 가요. 거래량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한두 건이 신고가 찍어서 전고점을 찍었고 아파트가 전체적으로 서울이 뭐, 뭐 가격이 증가한다. 언론 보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광고 때문에 그러시나? 광고 받아야 돼서 건설사에서? 아니면 뭐 그 건설회사 이익 집단 대변하시는 거예요? 언론사가?